레위기 칠 장.
응?
이것은 속건제물에 관한 규례다.
네.
이것은 가장 거룩한 것이다.
그거 몇 줄인지 세, 세봐야 돼요?
속건제물은 번제물의 잡는 상태에서 잡고 그 피는 제단 사방에 뿌려야 한다.
여기까지 이십, 여기까지 이십구 줄이에요.
그 예물의 모든 기름을 바쳐야 한다.
네, 그러니까 지금 다 안 세고 시작하고 있어요.
곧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 두 콩팥과 허리 해변
우리 세요.
엄마, 크리스틴 교수님 말해줬어요.
허리 주변에 붙은 기름, 간의 꺼풀을 콩팥들과 함께 바쳐야 한다.
근데 이거 이쪽 이쪽까지 해도 돼요? 나
곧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 두 콩팥과 허리 허리 주변에 있는 기름, 모든 기름을 다 바쳐야 한다.
아니요, 안 돼요. 하나는 다 해야 돼요. 하나 할지 두 개 할지 얘기했는데 하나를 쫙 자른다는 거는 안 돼요.
그러나 예물의 명철을
알겠죠?
하나를 쭉 한쪽을 자른다는 건 안 돼요?
이루기 위해 제물이거나 처음에 드리는 제물이라면 희생제물은 그날에 드리는 날에 먹을 것이며 나머지는 다음날 먹어야 한다.
네, 하셔요.
삼 일째 되는 날에는 남은 고기는 불태워야 한다. 화목제물의 고기를 삼 일째 되는 날에는 먹는다면 그것을 바친 사람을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리고 예물을 드린 사람에게도 그것이 예물답지 못하게 될 것이다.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들어 올려 바치는 예물로 제사장에게 주어야 한다. 아론의 아들들 가운데서 화목제물의 기름과 기름을 여호와께 드리는 일을 하는 제사장은 자신이 주어 주어진 한 몫으로 오른쪽 뒷다리를 가질 수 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여호와께로 예물을 가져오라고 명령하시던 때에 시내 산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아, 진짜.
레위기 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오면 에봇 기름을 부었을 때 쓸 올리브 기름과 속건제물에 쓸 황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누룩 없는 빵 한 두 광주리를 가져오라. 그리고 회막문에서 온 회중을 모아라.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고 회막문에 회중이 모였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중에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행하라고 명령하셨다.
먹어.
모세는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허리띠를 띠우고 두건을 씌워 주었습니다. 이렇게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시작하세요.
그 후에 모세가 속건제물로 황소를 가져왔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속죄제물로 바친 황소의 머리 위에 손을 얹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아주 오래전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답니다.
뭐 보너스는
예수님도 하늘나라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세요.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회막 입구에 고기를 삶으시오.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하늘나라에서
거기서 고기와 양식의 제물이 담긴 바구니에서 빵을 가져다 먹으라고 내게 명령하신 것과 아론과 그 아들들이 먹어야 하요.
예수님과 하나님을
남은 고기와 빵을 불태워 버리시오.
하나님의 땅을
아론과 그 아들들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모든 것을 수행했습니다.